Ice on my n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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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ck. Ice on my, ice on my neck, yes, I see. Gold on my wrist, frostbite tee. I'm rich, yeah, I'm about ba boom. I got nothing left to prove. Ice on my neck, yes, I see. Gold on my wrist, frostbite tee. I'm rich, yeah, I'm about ba boom.
안녕하십니까, 신나는 전동세상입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네요. 자전거 타기 좀 아쉬운 그런 계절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전동 제품들은 점점 진화를 해서 더 좋은 제품으로 이렇게 또 태어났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자, 저 정말 이 제품 보면서 어, 이거 일상에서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또 여기다가 이렇게 신선하게 접목을 시켰네, 어, 이렇게 봤습니다. 자, 이 제품 딱 보시면 자토바이로 보이시죠? 자토바이면서 획기적인 또 무언가를 해냈습니다. 아, 이 제품은 자토바이면서 반려견과 함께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자토바이라는 게 불과 이, 삼 년 전서부터 이제 선풍적이게 새로운 장르로서 태어나서 이제 자리매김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 전기 자전거 장르에서 이 자토바이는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저희 매장 같은 경우도 음, 자토바이와 일반 전기 자전거 스타일 두고 본다면 자토바이가 백 퍼센트 중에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팔릴 때 이십 퍼센트 정도가 전기 자전거가 팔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자리매김을 이제 좀 하지 않았나. 많은 분들이 자토바이 자토바이 하면서 매장에 오시는 그런 상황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그렇습니다. 자토바이에 rack을 달고 강아지를 태울까? 아니면 앞쪽에 바구니를 달고 강아지를 태울까? 그런 유형의 질문 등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솔직히 그 어떤 방법도 권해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 이유는 내가 사랑하는 동물이 생명을 갖고 있는 생명체잖아요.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죠. 좀 모양도 안 나올 뿐더러 자토바이가 사실 rear rack이 그렇게 튼튼한 구조의 rear rack이 없거든요. 구조적으로 좀 그래요. 여기 뒤에다가 이만큼 rear rack을 또 달아야 되는데 별로 튼튼한 구조가 마땅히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디자인적인 부분 때문에 앞쪽에 바구니를 또 튼튼히 달 수 있는 그런 구조도 없었고요. 그래서 더더욱 권해드릴 수가 없었던 상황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그 두 가지를 많은 연구 끝에 좀 해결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첫 번째, 가운데 센터 rack이 기본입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엑스트랙 쿱펫이라고 합니다. 조금 발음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 쿱펫이에요. 쿱펫. 그래서 pet, 강아지를 태울 수 있는 그런 자토바이라는 게 이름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rack이 있기 때문에 이 rack은 좀 소형견 정도 위주로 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츄, 뭐 요크셔 테리어, 말티즈 이 정도의 좀 작은 소형견, 좀 중형견 이상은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사이즈를 보고 만들어낸 게 소형견 위주의 이런 탑승 공간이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흰 천처럼 보이는 이거는 지금 또 전용 옵션이에요. 전용 옵션인데, 자, 전용 옵션에 대해서 제가 이따가 이벤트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또 드릴 거예요. 그리고 앞쪽에 rack을 달 수 있습니다. Rack. Rack을 달면 우리 흔히 다이소 같은 데서 많은 아이템을 또 발견을 하시는데, 그런 바구니 같은 것도 쉽게 얹을 수 있게끔 여기 니은자 rack을 옵션으로 하실 수가 있고, 뒤쪽에 또 수납 공간 있죠. 어, 뭐 저도 대한민국 국민이지만 나름 특징이 있고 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이유가 뭐냐면 뒤쪽에 rear rack 다시는 거 엄청 좋아하세요. Rear rack까지 장착을 할 수 있는 또 별도의 옵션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형태는 이런 형태이고 나머지는 별도의 옵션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옵션을 그때그때 맞춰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있는 천도 전용이거든요. 이것도 옵션입니다. 그리고 제품의 스펙을 말씀드리면 사십팔 볼트, 십 암페어, 십오 암페어, 배터리는 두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십 암페어는 아직 에이유테크에서 없어요. 그래서 저도 좀 아쉬워서 그 부분을 본사 관계자분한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글쎄요, 뭐 이십 암페어가 필요하다 또는 보조 배터리가 필요하다, 타사 거 웬만해서 호환되니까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배터리는 삼성 또는 엘지셀입니다. 왜 두 가지 말씀드리냐면, 이제 제조사 입장에서 삼성에서 받을 때도 있고 엘지에서 공급을 받을 때도 있는데, 이 공급이 원활치 않을 때를 대비해서 양사의 제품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터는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 최대 출력 팔백오십 와트까지 발휘할 수 있는 바팡 모터를 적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브레이크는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장착을 하고 있어서 이 담력이 정말 좋아요. 시마노 유압 브레이크 사용해 보신 분들 그 느낌과 비슷하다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담력이 단단하면서 브레이킹이 이렇게 기가 막히게 될 정도로 브레이킹 성능이 좋습니다. 앞쪽에 라이트는 트윈형 라이트라서 웬만한 자토바이 한 두 배 정도의 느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좀 환한 그런 라이트를 장착을 하고 있어요. 서스펜션은 앞쪽에 서스펜션이 있고 뒤쪽에는 아쉽게도 서스펜션이 없네요. 그리고 지금 전장이 백육십 정도 됩니다. 보통 타사의 제품 미니보다 조금은 더 긴 느낌인데요. 이 휠 베이스가 길면 고속 안전성이 상당히 좋아요. 핸들 털림이 훨씬 적고요. 일단 탔을 때 앞쪽에 장애물이나 뭐 턱 같은 데를 밟았을 때 이 서스펜션의 느낌이 더 좋습니다. 약간 경사가 더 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서스펜션 효과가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파스 스노틀 겸용이라서 만 십육 세 이상 원동기 면허증 이상 있으신 분이 주행을 하셔야 합법적인 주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키박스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시스템은 기존의 엑스트랙 시리즈와 동일한 누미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하고 있어서 시인성과 보안에 상당히 중점을 둔 그런 제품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 제품 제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간단하게 동작 설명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일단 키박스의 키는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아래쪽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길게 눌러주시면 화면이 들어오는데 비번을 눌러줘야 됩니다. 누미 디스플레이의 기본 비번은 육육육으로 통일을 해놨습니다. 육이 네 개예요. 그래서 육, 엔터, 육, 엔터. 그래서 육육육 맞춰주고요. 맞춰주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화면이 들어오죠. 아, 라이트는 당연히 공통적이에요. 그냥 앞쪽 화살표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오고요. 자, 이렇게 트윈 타입으로 들어오고 뒤쪽에는 브레이크 등과 미등 겸비하고 있고요. 자, 이 제품은 방향지시등이 없습니다. 방향지시등 없고, 그 다음 이제 파스 모드는 오 단계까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모터를 한번 돌려볼게요.
자, 모터를 파스 일서부터 돌려보겠습니다. 자, AU테크 제품은요, 지금 페달을 일단 굴려서 파스를 돌려준 다음에 그 다음 스로틀이 먹는 게 특징이에요. 이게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AU테크 엑스트랙만의 특징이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자, 전체적인 세팅이 폭발적인 그런 출력이 안 나와요. 서서히 가속되는 그런 특징이라 볼 수가 있고, 주행은 아직 안 해봤습니다만 주행을 해보면서 나머지 제품의 주행 질감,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엑스트랙 쿠펫의 주행 느낌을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AU테크 엑스트랙 쿠펫을 타고 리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제품 먼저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쪽에 애완견을 태우고 타는 컨셉으로 나온 자토바이입니다. 자토바이면서 애완견을 태운다? 흔치 않은 이런 또 새로운 시도라 볼 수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용도에 맞게끔 사용하시라고 나온 제품이에요. 주행 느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얘는 싱글 기어예요. 기어가 뭐 다단수로 이렇게 칠 단까지 변속되고 이런 기어가 아니기 때문에 파스 모드로 갔을 때는 다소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시속 이십오에서는 조금 페달링이 헐리우드 페달이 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유압 브레이크를 전후에 장착을 또 하고 있어서 브레이킹 성능은 꽤 출중한 정도의 수준인 것 같고요. 지금 새 거라 조금 밀리는 감은 있는데 그래도 이 담력이란 게, 자, 이런 게 있잖아요. 이 담력이란 게 꽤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길만 조금 들어지면 그런 부분은 충분히 좋은 브레이킹 성능으로 보여줄 것 같고요. 서스펜션의 느낌은 앞쪽에 서스펜션이 있고 뒤쪽에 없는데 다소 조금은 하드할 수 있는데 그렇게 승차감도 나쁘지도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이유가 이 타이어가 십육 곱하기 사 점 영이잖아요. 이 공기층이 상당히 많은 타이어이기 때문에 또 승차감에 있어서 음, 물론 풀서스보다야 좀 안락함은 덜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그런 승차감인 것 같고요. 뒤쪽에 서스펜션 없는 건 사실 조금은 아쉽습니다.
라이트 성능은 제가 밤에 살짝 비춰봤는데, 뭐 물론 지금 영상에 같이 참고를 하겠지만 밤에 비췄을 때도 쌍라이트이기 때문에 일명 우리 쌍라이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꽤 잘 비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스로틀의 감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스로틀은 즉 모터의 힘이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경쾌하게 가느냐 힘머리 없이 가느냐 이게 좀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가팡 모터 최대 출력 팔백오십 와트까지 나오는 모터에서 어, 반응이 뭐 그래도 빠릿빠릿해요. 어, 완전 힘있다 이거는 아닌데 빠릿빠릿하게 꽤 가는 편이어서 뭐 일상생활 영역에서 불편한 그 정도는 아니고요. 등판 능력도 한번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그래서 최고속까지 도달을 해주는데요. 법정 최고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충분히 속도까지 도달을 하고도 남는 그런 여유로운 출력을 발휘해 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앞뒤에 이 바퀴 간격이 좀 넓어요. 그래서 휠베이스가 넓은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고속 안전성 또는 직진 안전성에 대해서 손을 놨을 때 핸들 털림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휠베이스가 좀 짧으면 이렇게 좀 갈 때 많이 핸들이 가벼워진 느낌이거든요. 지금은 핸들이 상당히 좀 무거운 느낌으로 가져서 이 안전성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는 제가 언덕길 등판 능력 테스트 한번 해보고요. 이게 정말 밸런스가 좋으면 손을 이렇게 놓고 가도 되는데, 그래도 뭐 로드나 엠티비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니고요. 사실 이 바퀴가 두꺼운 스타일들은 완전히 직진성이 alignment가 정말 잘 맞아서 쭉 뻗어나가는 그런 느낌까지는 없습니다. 두 손을 놓고 간다는 거는 많이 위험한 행동이니까 웬만하면 두 손 잡으시고. 자, 스타일 어때 보이나요? 기본 옵션도 나름 타사 대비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런 옵션까지 또 달아 놓으니까 멋스러운 부분도 있고 실용적인 부분도 동시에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언덕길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지금 기어가 단일 기어이기 때문에 얼마만큼 얘가 파스 모드로 갔을 때 힘을 잘 써줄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어요. 단순하게 기어가 있는 것은 더 좋고 기어가 없는 것은 나쁘다, 어, 이거는 아닌 것 같아서 한번 테스트 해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분명히 이게 물리적인 운동 특성은 있기 때문에 한번 지금 주행을 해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 여기는 아파트 단지인데 조금 경사가 있는 편입니다.
경사가 있어서 얼마만큼 얘가 경사가 높진 않아요. 그래서 경사가 높진 않아서 얼만큼 얘가 힘을 받아서 잘 올라갈 것인가. 경사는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십이 퍼센트. 어, 이 정도는 뭐 충분히 올라가고도 남네요. 오히려 속도가 붙어요. 한 이십 킬로미터까지 붙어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실 영역에서 사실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의 경사 정도면 실 영역에서 불편함이 없다. 내리막에서 브레이킹 성능 한번 볼게요. 불안한지 불안하지 않은지. 어, 끌릴 정도니까 이 정도면 브레이크 잘 듣는 거예요. 네. 지금 속도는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에서 어, 풀 브레이킹 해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속도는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네. 어, 충분히 제동력 좋다고 표현드릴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약간 파쇄석으로 된, 예, 오프로드 경사길이 있어요. 제가 영상을 많이 그곳에서 찍고 있는데 거기는 조금 험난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얘가 어느 정도 잘 올라갈 수 있을까 또 그게 궁금해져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 겨울에 거기서 이제 듀얼 모터 전기 자전거로 올라가 본 적이 있는데, 아, 오늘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단일 싱글 기어 제품으로 얼마나 잘 올라갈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언덕을 지금 잘 올라간다면 뭐 기어 하나라도 크게 불편함이 없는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곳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경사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전체적으로 꾸준하게 경사가 십오 퍼센트 되는데, 작년 제가 겨울에 여기 듀얼 모터 전기 자전거로 썰매를 끌고 역주행으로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제품은 싱글 모터에 싱글 기어, 그리고 모터 와트수는 오백 와트 후륜 모터입니다. 그래서 이 조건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실 싱글 기어로는 여기 처음인데요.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단일 기어라 뭐 확 치고 올라가긴 좀 힘든데, 어, 속도가 좀 느려요. 시속 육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힘있게 올라가진 못합니다. 자, 경사 십오 퍼센트. 네, 여기 오프로드예요. 시골 그냥 뭐 과수원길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얘는 도심형에 맞춰진 제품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프로드는 정말 약 오프로드만 가능한 점 말씀드릴게요. 브레이킹 성능은 좋아서 이런데 내려올 때 불안함은 별로 없습니다. 시간에 소개해드린 엑스트랙 쿱펫이라는 모델인데요. 오늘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리지만 강아지를 태우고 함께 주행이 가능한 이런 좀 간단한 모델이라고 또 볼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십 암페어, 십오 암페어 두 종류로 나오고요. 용도에 맞게끔 또 주행을 하시면 되는데, 십오 암페어 같은 경우는 뭐 홈페이지상 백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마일리지를 보여주는데 현실에선 사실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힘들겠죠. 제가 볼 때 백사십이면 그냥 편안하게 칠십, 팔십, 예, 이 정도 보면 그래도 맥시멈 될 것 같습니다. 현실에서는 주행거리를 많이 좀 다운을 해서 보셔야 현실적으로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탑승자의 주행 습관, 뭐 무게, 여러 가지 주행 여건을 따졌을 때는 그 정도 보시는 게 현실적으로 맞을 것 같고요. 이 제품 전체적으로 타 보니까 음, 완전 고성능의 제품은 아니에요. 정말 뭐 언덕길에서 힘을 크게 잘 발휘를 해서 파워풀하게 가는 그런 제품은 아니고요. 그냥 간단간단하게 동네 마실, 시트고가 십육 인치이기 때문에 좀 낮습니다. 키가 작으신 여성분들 타셔도 괜찮을 것 같고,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 키 한 백사십오, 백오십만 되면 충분히 타실 수 있는 모델이에요. 그렇게 간단하게 타시는 모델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 너무 이제 험로가 있다든지 아니면 경사가 너무 심하다, 이 제품을 사실 선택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도심에서 간단하게 마실 보고 애견센터 가시고 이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니은자 rack이라고 합니다. 앞쪽에 rack은 이게 있어야만 바구니를 또 다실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바구니를 다실 거라면 이 rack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 rear rack도 옵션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베이지색 이 천도 옵션입니다. 옵션이 필요하시면 상황에 맞게끔 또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 주셨는데 제가 초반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옵션에 대해서 뭐 잠시 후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드렸잖아요. 자, 오늘 신전에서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이쪽에 보시는 예, 이 천으로 된 거, 자, 이거를 다 본사에서 맞춤으로 해서 이렇게 국내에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신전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책임지고 이 정도 하나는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엑스트랙 쿱펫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 쪽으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매장으로 전화를 주시고 오셔도 되겠습니다. 이 멋진 자토바이를 당신만 혼자 타시지 마시고 강아지와 함께 타십시오.